안녕하십니까. 사회적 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오늘 그 금요일 청양부모회 주간활동 프로그램으로 어 우리 청양부모회에서 선 주문받은 쌈채소를 뜯어가지고 어 포장을 해가지고 이제 오늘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와가지고 지금 쌈채소를 어 뜯고 포장을 해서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쌈채소를 뜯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쌈채소 뜯는 방법에 대한 거는 저 우리 강명 선생님께서 어, 설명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어, 쌈채소 뜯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서는 따서 버리고 위에 큰 이파리만 따시면 돼요. 이쪽에다 담고.
개복씨, 농장 오는 거 좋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농장으로 자주 와서 이렇게 쌈도 뜯고 농사일도 많이 배우세요.
네.
개복씨 대답?
예.
네. 아, 요 줄기상추는 어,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꾸준히 따가지고 지금 키가 올로 올라가면서 많이 따줬습니다. 이거 생산을 해가지고 어, 우리 청양에서 어, 줄기상추를 모르는 분들이 한번 드셔보시더니 아주 식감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어, 오늘 또 지금 이렇게 우리 그 부모의 주간부 활동에서 이제 아이들이 와서 쌈채소를 뜯고 포장을 해서 가지고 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